햇살이 따스한 어느 봄날, 봄이 온전히 느껴지는 곳을 찾았다. 정겨운 고향이다. 이쁜이의 고향. 진짜 사랑스럽지 않나요? 제 얘기한 겁니다.
기다려봐.
시골에는 귀요미가 지천에 널렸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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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뭐야, 튀는다. 어, 잠깐만.
진짜 강아지 너무 좋다.
이쁜아, 인사드려. 이쁜아, 안녕하세요 해봐. 구독자님들께 인사드려. 이쁜아. <laughs> 귀여워. 이쁜아.
드디어 이쁜이 데리고 밖에 나왔어요. 차 타는데 너무 힘들어해서 멀리 캠핑장까지 갈 순 없고 집 주변에서 벗어난 게 거의 한 반년 만인 것 같아요.
이쁜아, 물 줄까? 물 줄까, 이쁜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쁜아, 물 줄게. 잠깐만.
걸걸남의 컨트리 캠핑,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쁜이가 집에 왔더니 많이 흥분한 것 같아요. 이쁜아, 집에 오니까 좋지? 아, 좋다고? 알았어. 응, 아, 두 번 좋다고? 그래. 누구야? 친구네? 친구가 인사하는데? 이쁜아, 너가 해석 좀 해줘. 뭐라 그러는 거야? 뭐라 그러는 거야? <laughs> 오, 이쁜아 일로 와. 오, 오.
저도 한 짧은 다리 하는데 쇼다리가 참 매력적이긴 합니다.
이제 쉘터 쳐볼까, 이쁜아?
이쁜아, 일로와. 어이구, 이쁘네. 그지.
저번에 제가 보니까 쉘터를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제가 잘못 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해보려고 시골에 들어왔어요. 이쁜이랑 같이 들어왔습니다. 이쁜아, 이쁜아. 약간 가래떡, 조청 묻은 <laughs> 가래떡 같지 않나요? 귀여워. 조청이 아주 꾸덕꾸덕하게 듬뿍 묻었네, 이쁜아. 그지? 아이고, 이쁜아, 귀여워. 문 닫을까? 그냥 문 닫을까, 이쁜아? 그래, 문 닫자. 이쁜이와 쉘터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이게 뭐야? 이쁜아, 이거 밥 아닌데. 전화 왔다. 쉣. 어, 회사에서 전화 왔어요. 안 돼! 텐트 쳐볼까, 이쁜아?
이쁜이가 사람 말을 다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꺼야겠다. 이게 뭐야? 이쁜아, 이게 뭐야? 오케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쁜아, 치즈 해봐, 치즈. 이쁜이 해봐. 이쁜아 좀 졸린 것 같은데? 어이구, 이쁜아.
강아지도 주인을 닮는다고 합니다. 사랑스러운 데는 다 이유가 있.
일단 윗부분만 해봤는데 잘 돼요. 밑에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문제를 순식간에 해결하는 남자. 소유하고 싶어지지 않.
와, 근데 폴대가 진짜 많네요. 이거 난리 났네 아주. 저번에 이 센터 허브를 잘못해서 다른 걸로 오해를 하고 조립을 했었고, 센터에 딱 맞게 밑에 쪽으로 이제 다 연결을 해서 이제 자립시킬 폴대 연결시키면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엄청 남았네요. 와우. 이쁜아, 안녕. <laughs> 약간 여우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사람 홀리는 여우 같아요. 이쁘네, 이쁘네. 저놈이 뭐하나 싶지? 이거 이쁘네. 편하게 있어. 이따 먹을 거 줄게.
완성했습니다. 자립시켰어요. 일단 창문이 있고 여기 이렇게 무, 들을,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 통풍성도 좋은 것 같아요. 이쁜이도 있네. 이쁜아, 나 보여? 안 보이는구나. 이 위에도 이렇게 창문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딱. 자리도 뭐 그렇게 좁지 않아요. 좋아요. 이쁜아, 맥주 한잔 할래? 이쁜아, 맥주 한잔 할까? 맥주 한잔 할까, 이쁜아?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구독하실 때도 됐잖아요. 부모님께서 잠깐 시골에 들르셨는데 이쁜이를 훔쳐가셨다. 혼자 남았지만 저는 구독자님들만 있으면 됩니다.
저번에 저 보고 짖었던 강아지 다시 한번 봐볼게요. 오늘은 친절하게 대해줄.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오케이. 끝.
하늘이 왜 파란색인지 아시나요? 고동색이면 이상하...
캠핑 용품점 갈 때마다 진짜 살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했던 제품이거든요. 결국 질렀습니다. 타란. <laughs> 너무 배고파요. 좀 저녁 먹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오늘은 한돈 먹을 예정이에요. 쫀득, 쫀득이라는 단어에 혹해가지고 샀어요. Let's go. 오, 이렇게 돼야지 한 번에. 소리 봐라. 막 이렇게 맛있겠다.
야, 이 소리만 들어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삼겹살 먹을 땐 뭐다? 마늘. 아, 저 손 진짜 깨끗이 씻었어요. 비누로 너무 많이 씻어가지고 피부가 막 벗겨질 정도. 오늘 좀 특별한 소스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아까워. 아우, 아. <laughs> 진짜. 와, 진짜. 근데 더 심각한 멘붕인 건 뭔 줄 아세요? 소주 안 챙겨왔어요. 맥주밖에 없어요. 아, 진짜. 와, 오늘. <laughs> 와우. 천천히 가자. 서두르지 말고, 오케이. 천천히 가라는 어떤 이 우주의. 아, 내 고기야. 아까워, 씨. 침착해, 침착해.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돼, 진짜. 아, 근데 안 되겠다. 이거 너무 아까워요. 이, 저거 물에 씻어와서 다시 구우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땅에 떨어지면 오 초 전에 주스면 된다는데 이미 한 삼십 초 지났는데? 쉣. 죄송한데 저거 물로 씻어와서 다시 구울게요. 저희 국제 규격 바꿉시다. 떨어져도 오 초 안에 먹으면 괜찮은 게 아니라 떨어져도 일 분 안에 먹으면 괜찮은 걸로. 솔직히 어때요? 콜? 일단 맥주 한잔 해야겠다. 어우, 피곤해. 짠. 쫀득살. 오, 맛있다. 김치를 싹 올려서. 와, 진짜 맛있다. Whole grain 머스타드 한 스푼 듬뿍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에 원래 설탕 넣으면 달달하니 진짜 맛있거든요. 소스에. 음. 근데 확실히 설탕을 넣어줘야 훨씬 맛있긴 해요. 음. <laughs> 오늘 왠지 술 많이 먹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짠 하시죠? 짠. 와. 또 돼지기름에 구워 먹는 야채가 정말 맛있잖아요.
돼지기름엔 잡초를 볶아도 맛있을 것 같...
어우, 쉣.
소세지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소중한 저의 구독자님들, 세 가지만 딱 기억해주세요. 지상.
맥주 한 잔. Let's go. 와. 이야, 소세지 맛있겠다.
음, 음.
시골 마을에 어둠이 내리면 따뜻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없다.
뭐?
옛날엔 이곳이 참 무서웠는데 어렸을 땐 나도 참 순수해.
빨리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 얼른 가자. 무섭다. 제가 삼양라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삼양라면 골드 맛이 나왔어요. 시원한 해물맛. 또 걸걸남을 위해서 삼양라면에서 애써주. 오, 쉣! 라면이 최고요. 음, 음, 음. 역시 삼양라면 좋다. 와, 오, 술이 안 들어갈 수가 없구만. 짠.
밤에 먹는 라면은 정신건강에 이롭다. 시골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고요함, 이 냄새가 좋은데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 잘 자요. 아침 햇살이 기분 좋게 따스하다. 아침 햇살 먹고 싶. 끈질긴 잡초처럼 내 모발도 평생 끈질겨 주기를. 두피야, 힘을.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 목표한 성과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저는 오늘부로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끝까지 가시죠.
갈 준비 끝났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Bye.
캠핑 끝!
I heard them whisper behind my back.